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8월 21일입니다. 들깨 향에 취할 정도로 지금 들깨 향이 너무 좋은 시기입니다. 저희는 어머니께서 비를 맞아가면서 그때 영상에 파종 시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파종 때 비를 맞아가면서 이렇게 심으셨습니다. 그리고 심는 간격 재식거리를 넓게 심었어요. 그리고 두 줄로 심었지만 지그재그로 간격을 넓게 심어서 제 키가 180 정도인데 지금 들깨가 키가 저와 비슷할 정도로 지금 많이 컸습니다. 많이 컸고, 이렇게 많이 크면 추비나 영양제를 많이 줬냐? 전혀 주지 않았습니다. 주지 않았고, 땅에 이제 옆에 보시면 고추밭에 처음에 고추를 심기 전에 들깨를 하기 전에 우분 퇴비만 넣었고요. 그리고 이제 노타리 할 때 처음에 밑작업 할 때 약간의 복합비료를 넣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추비를 전혀 하지 않았고요. 추비를 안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씨앗을 파종을 하고 난 다음에 한 5cm에서 10cm 정도 크면 그 시기에 짤록병약 살충제 같이 한번 쳐주면 그 이후에는 이렇게 그 날씨가 들깨를 키워주고 있습니다. 들깨는 아시다시피 아무 경험이 없어도 누구나 재배가 쉬운 그런 작물이어서 시골에서는 어르신분들이 재배를 좀 많이 하는 작물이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들깨 키가 상당히 크지만 키뿐만 아니고 지금 현재 들깨 자체가 좋습니다. 좋고 건강하게 잘 크고 있고요. 들깨 같은 경우에도 너무 늦게 심으면 수확량이 아무래도 가지가 뻗는 것이 적기 때문에 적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는 지금 이 밑에 보면 옆가지가 많이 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신 것처럼 대가 굵고 지금 현재 옆가지도 많이 났고, 그러면 이거는 순치기를 하였나? 저희는 이제 이 밭은 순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순치기를 하면 10에서 한 20% 수확량은 증가하지만 재식거리를 심는 간격을 보시는 것처럼 넓게 심으시면 굳이 넓게 심으시면 저희는 한 35cm 뭐 이렇게 심었는데 지그재그로 보시는 것처럼 심었습니다. 이렇게 심었는데 재식거리가 넓고 이렇게 심으시면 굳이 번거롭게 순치기를 하지 않아도 재배가 잘 된다는 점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농사가 무조건 뭐 농약을 많이 치고 추비를 하고 그럴 필요가 없고요. 그래 해야 될 작물이 있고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작물이 있습니다. 들깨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잘 되는 작물이고요. 앞에 이렇게 보시는 거 우뚝 섰는 것은 키가 제 키보다 클 것 같고요. 그 정도로 이제 크면 아무래도 윗부분에도 들깨가 많이 달리고 열립니다. 그랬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재배하실 때 일부 분들은 뭐 들깨에 추비를 뭐 비료, 복합 비료는 이렇게 주어라 하는데, 솔직히 들깨가 비싼 작물이 아닙니다. 그래서 너무 들깨에 재배하는 과정에 부터 비용이 많이 들어가면 실질적으로 남는 것이 없다. 이렇게 그렇게 하지 않아도 보시는 것은 대가 굵고 좋습니다. 보면 엄지손가락과 비교해도 엄지손가락만큼 크고 대 자체에 힘이 있고, 그리고 옆가지가 많이 뻗었고 했기 때문에 재배할 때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순치기를 하면 10에서 20% 수확량이 증가는 있고, 근데 재식 거리가 넓으면 굳이 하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밑작업에 약간 우분이라든지 소퇴비, 우분이라든지 약간의 밑작업 복합비료 정도 넣으면 그 다음부터는 전혀 추비를 하지 않아도 보시는 것처럼 농사가 잘 되기 때문에 어렵게 농사 재배할 필요 없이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작물 제가 영상으로 한 번씩 알려드리고요. 지금 들깨가 향이 정말 좋습니다. 좋고 지금 조금만 더 있으면 가을에 한 달 정도만 있으면 이제 여물갈 시기에는 또 들깨 잎을 또 지담아서 맛있게 반찬으로도 또 이용할 수 있고요. 들깨는 쓰임새가 정말 많은 작물입니다. 그래서 재배하기도 편하고 또 먹을 것도 많고 하기 때문에 들깨 농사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들깨 수확할 때 어떻게 하면 들깨를 수확을 쉽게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들깨 건조하는 방법, 그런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